2025년 정부의 소비 활성화 프로젝트 상생페이백. 카드 소비만 늘려도 한 명당 최대 30만원 돌려받는 환급 혜택, 국민 모두가 꼭 알아야 할 정보입니다. 상생페이백은 2025년 9월부터 11월까지의 카드 소비액이 2024년 월평균보다 증가했다면 그 증가액의 20%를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매달 최대 10만원씩 3개월간 최대 30만원까지 환급해주는 정부 지원 제도입니다. 온누리 상품권은 전국 전통시장과 지역 상점가에서 사용할 수 있어 지역 소상공인까지 돕는 착한 정책이기도 합니다. 혜택 대상은 2024년 신용체크카드 사용 실적이 있는 만 19세 이상 대한민국 국민과 외국인, 즉 2006년 12월 31일 이전 출생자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. 신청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2025년 9월 15일부터 11월 30일까지 상생페이백 누리집에서 온라인으로 본인 인증만 하면 되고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앱 회원가입도 필요합니다. 인터넷이 어려운 분들은 전통시장 상인회, 소상공인지원센터, 은행 영업점 등에서 안내 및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첫 주에는 출생연도 끝자리별 요일제로 운영되니 날짜도 미리 확인하세요. 환급금은 각 월 사용분 기준 다음 달 15일에 지급되며 상품권은 지급일로부터 5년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올 9에서 11월 카드 소비 증가는 별도 실적 제출 필요 없이 한번 신청하면 자동으로 환급이 진행되고 11월에 신청해도 9에서 10월분까지 소급 적용됩니다. 보너스 이벤트로 10월 12일까지 신청 시 상생소비복권 자동 응모 기회도 있으니 더 큰 혜택도 노려보세요. 마무리로 사칭 문자와 보이스피싱에 주의하세요. 상생페이백은 별도 수수료 없이 온누리 상품권만 지급하며 지원 정책 공식 누리집만 믿으세요. 소비도 살리고 소상공인도 살리는 상생페이백, 이번 기회에 꼭 신청해 최대 혜택 챙기시길 바랍니다. 더 유익하고 재밌는 소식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